티비 빵형입니다. 오늘의 특별했던 한 종목, 오늘의 한 종목 시간 돌아왔고요. 오늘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비엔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는데, 뭐 이거를 뭐 사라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어, 한국비엔씨 잘 탈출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어, 급등 티비로, 급등 음, 일보를 보시면은 여기서 투매가 나왔을 때 사지 마셔라 라고 했는데, 이런 종목들 사실 설거지입니다. 사실상. 어, 물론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지진 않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신규로 굳이 이렇게 위험한 종목을 매수 고려를 하신다면 그냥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탈출의 구간이겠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그 태, 대만에 있는, 어, 골든바이오텍이 만든 안트로퀴노놀이라는 이 약이 있는데, 그 약을 뭐 독점 판권을 한다. 근데 그게 뭐 미국도 아니고 그냥 한국에 대한 독점 판권을 뭐 갖고 있어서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만, 어, 급등의, 급등의 양이 무려 칠십 배입니다. 아, 코로나 저점 때 천 원이었던 게 칠십 배가 갔습니다. 어, 우리가 그렇게 엄청난 그 작전주였다고 했던 이 신풍제약조차도 오천 원에서 이십만 원, 그러니까 대략 한 사십 배밖에 안 갔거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칠십 배입니다. 세력들이 여기서 뭐 한 삼천 원대에서 모았어도 지금 이십 배 이상 먹었던 종목이었고, 빠져도 열 배 이상 먹었습니다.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이 투매가 얼마큼 떨어질지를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어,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냥 단순히, 어, 최근 이슈를 봤을 때 이게 뭐 코로나가 뭐 임, 임상 이상 진행 중이다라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어, 머크의, 머크의, 어, 머크의 먹는 치료제 이미 나오고 있죠. 어, 준비 중에 있죠. 그래서 이 종목, 이 제, 이 치료제 같은 경우에 사실 얼마까지 받을지도 거의, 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실 이 업체가 아직 임상 이상인데 요게, 어, 삼상 그리고 또 실제로 판매까지 됐을 때, 아, 과연, 어, 코로나가 그때까지 괜찮을, 코로나 이슈가 계속 불까, 이것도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고, 어, 최근에 뭐 코에 뿌리고 팔에 붙이고 여러 가지 백신 치료, 아, 코로나 치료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셀트리온이 흡입형 렉키로나 이런 거 만드는데, 이게 결국은 경구용 치료제잖아요. 그러니까 먹는 이렇게 주사용 치료제가 아닌 것들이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편의성을 위한 치료제들인데, 이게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대웅, 동아 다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에 종근당이라는 종목이, 어, 올랐다 빠졌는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도 종근당, 어, 뭐 삼상 지금 뭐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했습니다. 이 종목 지금 일조 삼천억이거든요. 어, 얘보다 직접 만드는, 직접 만드는, 직접 만들고 임상, 삼상 임상 중인 종근당 일조 삼천억인데, 그냥 개발, 직접 개발한 것도 아니고 그냥 판권 들고 있는 한국비엔씨가 삼 조입니다. 삼 조 넘게까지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종근당이 싼 걸까요? 아니면은 한국비엔씨가 비싼 걸까요? 그냥 냉정하게 보시면 당연히 한국비엔씨가 비쌀 수밖에 없겠죠. 판권 그거 조금 들고 있는 걸로 갖다 얼마큼 누리겠습니까? 종근당은 다 먹는 건데. 이런 것을 봤을 때 어, 한국비엔씨가 어, 사실 value적으로서나 어떤 테마주로 봐도 비싸다라는 건 모두가 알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 어, 코로나 치료제 같은 경우에 좀 위험할 수도 있는 게 뭐 테마니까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이 코로나 치료제의 코로나의 사망률이 거의 이제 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이거 정도면은 거의 독감, 독감 사망률까지 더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사노피 같은 대형 제약사들도 백신 개발 중단을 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은, 어, 결국은 돈이 안 되는 거죠. 어, 초반에 백신이나, 어, 일 호 백신, 일 호 치료제 같은 경우에 돈을 많이 벌겠지만 이 호들은 사실 그렇게 많이 벌지 못하거든요. 그런 것을 봤을 때 아직 임상 이상밖에 되지 않는 한국비엔씨가 과연, 어, 이, 제이의 치료제가 될 수 있을지도 굉장히 관건이겠고, 어, 과거에 뭐 이런 종목을 보시면 신풍제약 느낌이 납니다. 어, 신풍제약 차트를 봤을 때 이런 차트겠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래도 세력분들께서 되게 이쁘게 해주셨는데, 어, 헤드앤숄더를 정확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어, 헤드앤숄더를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준 차트고, 이 종목은, 어, 첫 이렇게 급등 이후 급락이 나오고 그래도 과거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 물론 한국비엔씨도 이렇게 갈 수 있겠지만 이걸 아셔야 됩니다. 아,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사십 배 나오, 해먹어서 해먹었고 이렇게 한 거고, 얘는 칠십 배입니다. 칠십 배를 올려 먹었으면은 사실 이거를 다시 올릴 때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뭐 에프디에이가 승인이 되고 진짜 얘가 뭐 바로 삼상되고 긴급 승인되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어, 신규 매수의 자리로서 본다라는 것은 아직은, 아직은, 어, 많이 빠졌다고 해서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고, 만약에 정말 트레이딩을 하고 싶다 그렇다면은, 어, 과거에 이, 이런 비슷한 사례들, 과, 과거에 비슷한 사례들인 뭐 신풍제약을 봤을 때 얘밖에 없으니까요, 이렇게 많이 오른 게. 이런 걸 봤을 때 뭐 이런, 이런 느낌, 이십일선을 반등 나와서 위아래로 막 흔들어 주면서 그래도 이렇게 좀 매, 다시 한번 이런 바닥을 좀 상, 형성하는 모습에서 뭐 요 정도 저점 잡고 손절 라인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나오는 거지. 예를 들면 여기서, 어, 안 빠지네? 그러면 여기 이런 자리를 이제 저점으로 잡고 이탈하면 손절, 아니면 이제 좀 가져가는 그런 게 가능하지. 어, 사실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아직 저점 확인이 안 된 종목이기 때문에 어, 건드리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어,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쉽진 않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고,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이제 거의 뭐 요 정도쯤에서 이십 선 위에서 밑에서 요, 요 그래도 직전 이런 매물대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한번 지지를 해준 다음에 반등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긴 하나, 어찌됐든 간에 그냥 비중이 크시면은 마음 편하게 좀 지우시는 게 좀 낫습니다. 좀 일부라도 좀 손절을 치셔야지만, 물을 타더라도 손절을 좀 하고 나서 물을 탈 수 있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지지하다 올라가 주면 좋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빠져버리면 어떡할 겁니까? 여기서면은 물 탈 돈도 없는 거예요. 그냥 아웃, 아웃이기 때문에 애초에 에, 지금 자리는 뭐 어떻게 뭐 물을 더 타는 자리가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한국비엔씨 정말 대단한 종목이긴 합니다. 아, 그러나 여러분들이 냉철하게 과거의 어떤 흐름들, 어, 뭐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엄청 많이 빠졌죠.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도 이게, 어, 예를 들면은 신풍제약처럼 이쁘게 끝내주면 좋겠지만 부광약품처럼 별거 없이 그냥 쭉 원웨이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데 반등 나오지 않았니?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런 반등이 나오겠지만 고점 대비 거의 오십 퍼센트 빠지고 나서 반등 나왔습니다. 여기서 얼만큼이 이 저점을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차라리 저점 확인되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지, 절대 절대 어, 이렇게 투매가 나오는 자리에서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이렇게 한국비엔씨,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이런 종목들 많이 하셨을 텐데 사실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은 손절 라인 꼭 잡아주셔야 됩니다. 애초에, 어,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이십 선까지 빠지지도 않아요. 만약에 진짜 갈 거였으면. 보시면 다 오일선 지키면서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서 오일선 이렇게 심하게 깼다? 일단은 손절을 하셔야 됐었는데, 어, 대부분들이 이런, 음, 어떤 기술적 부분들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어, 물려 계시지 않을까라는 좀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드는 종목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